마이크 테스트.
네. 아, 아.
안녕하세요. 8월 19일 날 오후 8시 내전, 20분 정도 늦었지만 오후 8시 내전입니다. 히오스 내전이고요. 현재 컨셉 매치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양측의 강제 픽을 좀 얘기를 해서 강제 픽으로 아무나 설정할 수 있게끔 한 다음에 네, 그렇게 진행하는 매치고요. 이제 해설에는 같이 와주신 약쟁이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캐스터 안종찬이고요. 지금 오랜만에 또 히오스 해설을 하게 됐는데, 또 히오스에서 좀 달라진 부분이 좀 많더라고요, 보니까. 좀 달라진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줄 수 있나요?
네, 네.
최근 패치에서.
최근 패치에서는 요즘은 또 알렉스트라자하고, 그 다음에 좀, 이번에 또 스토코파 또 너프를 먹어가지고, 이번에는 아마, 뭐, 알렉스트라자하고, 뭐, 아나 이 정도가 또 힐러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에 대해서는
아, 알렉스 드라자 힐러. 네네.
아직 변한 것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전 패치로는 아직 그 너프가 밋밋해가지고, 예, 아직 그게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밴 픽도 지금 바뀌었거든요. 좀 많이. 밴 픽도 보니까 지금 3개씩 진행을 하고 있고, 양측에서 2개를 먼저 밴한 다음에, 화이트 메인.
네.
이거 뭐래, 신캐.
아, 요즘 화이트맨 좀 뜨고 있습니다.
네. 신캐로 화이트 메인.
네, 그 나머지는
네.
원래 밴하던 대로 그냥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양측에서 지금 밴 픽이 다 정해졌는데, 1팀에서 강제 픽이, 1팀에서는 무조건 머키 테사드를 왼쪽 이제 블루팀 하셔야 되고요.
네.
2팀에서는 길 잃은 바이킹과 렉사르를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네. 근데 여기서 3라인 맵이라 가지고 그렇게 기린 바이킹이 나쁘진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디아블로.
디아블로 가져와서 돌진을 할,
또 1팀에 디아블로를 잘 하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네. 음,
자, 다음 선택을 하고 있는 레드팀. 자, 픽이 되는데, 길 잃은 바이킹 플레이해줍니다. 이거 플레이어 보는 방법이 있나요?
그다음,
지금 플레이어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네, 저도 잘 안 보입니다.
네.
근데 사람들만 보면 대충대충 대강이 납니다. 아마.
아마도 왕관이 있는 걸로 봐서는 이제 개마무사 선수가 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저게.
네.
네.
아무래도 기린 바이킹이 난이도가 높다 보니까 이게 잘하는 사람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일단은 픽을 좀, 일단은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각 팀에 누가 있는가? 1팀에는 이제 스티간디르님, 그리고 루덴스님, 그리고 소어님이 있고요. 그리고 원시비틀님, 굉장히 헤비하시는 분 있고, 그리고 술과 계집을 내놔라 선수까지 1팀, 그리고 개마무사님, 스커지님, 그리고 해모수님, 라드님, 해태님까지 이렇게 해서 2팀에 5명 있습니다.
네.
자, 다음 픽 정해지고 있고요. 각 팀의 좀 초보자와 고인물들이 좀 섞여 있는 그런 매치라고 좀 볼 수가 있겠네요. 레이너가 나왔네요, 근데. 이번에
네. 테사다르가 있기 때문에 아마 평딜러를 골라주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레이너가 또 패치가 돼가지고, 리메이크가 됐기 때문에, 골라준 모습이고.
네, 이번 레이너 리메이크로 인해서 지금 제 승률이 1, 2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레이너가 승률 1위.
네, 통계에 따르면 지금 1, 2인 걸로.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데커드 케인 금지됐습니다.
네,
아무래도 커뮤니티 내에서 이제 돌격병으로 좀 많이 놀림을 받았었는데 지금은 그런 일이 없겠네요.
네, 네, 갑자기 그 밸런스 패치로 인해서 이거 자신의 위상이 올라간 거죠.
말퓨리온. 현재 이 팀 측에서는 아직 렉사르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네,
스랄?
지금 현재 스랄?
이렇게 되면은 말퓨리온 원힐 체제. 머키.
네. 근데 요즘 말퓨리온이 얼음 방패 삭제로 인해서 지금 혼자 버티기 좀 힘들거든요. 네, 살아남는 게.
자, 1팀의 마지막 픽이 결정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원가가 지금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원가가 나올 확률이 좀 높아 보이고, 하지만 레가르가, 네.
네. 아, 레가르.
힐탱이라 볼 수 있는 레가르가 또 나와주면서 블루팀의 픽이 마무리가 됐고요.
이 정도면 1팀은 이거 먹기 때문에 운용도 적당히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레이너 때문에 딜도 나오고, 이런 조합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렉사르 나오면서 이제 픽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교환 단계 1팀에 이제 디아블로, 레이너, 테사다르, 머키, 레가르까지 구성이 됐고, 이제 레드팀에서는 2팀에서 정의 타워의 족장, 그 다음에 기리는 바이킹, 말퓨리온, 스랄, 렉사르까지 픽이 모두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제 하늘사원 경기 시작합니다.
네, 그거는 제가 하는 건데, 네.
네. 아, <laughs>
<laughs> 하고 싶으셨던 거는 제가 이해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일단은 양측 다 운영 싸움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네요. 하늘사원 또 맵이기도 하고,
네.
보통 이제 길바랑 머키가 매칭이 되면은 어떻게 되나요? 머키는 이제 한 라인만 좀 파는 경향이고, 길바는 이제 세 라인 다 약간 경험치를 챙겨 먹는 경향인데.
네, 그게 하늘 사원을 보면 그게 그 점령 방식인데 그러면 한 팀이 한 곳에 다 모여야 되기 때문에 다 모여야 되는 방식인데 근데 여기서 기리는 바이킹이 그 라인마다 가주면 그 라인의 경험치를 뭐 빼먹을 수 있는 그런 운영이 되겠죠. 거기다 먹히는 이거 매수를 통해서 용병을 가진다거나 그 한 라인을 계속 밀어가지고 압박을 준다거나 뭐 그런 걸로 운영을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경기가 시작이 되었고요.
네.
강제pick이 좀 강제로 좀 매칭이 된 것 치고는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네, 서로서로 조합 차이도 뭐 비슷한 것 같고.
그렇죠.
근데 좀 뭔가 좀 레드팀의 딜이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1팀에, 2팀에 딜이 부족하다는.
네, 제 생각이긴 하지만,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먹히는 봇을 가고, 그다음에 렉사는 top을 가가지고 경험치를 챙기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렉사로와 동시에 개마마 선수가 이제 바이킹을 위쪽으로 보내주고요. 먼저 벽에 박으면서 압박해주는 블루팀.
아, 아, 이거,
일단 살려갔습니다. 제가 곰의 이름이 뭔지 까먹었네요.
네.
죄송하지만. <laughs> 아, 곰이 렉사르.
렉사르입니다, 렉사르. 어,
개마마 선수 바이킹이 좀 일찍, 제가 올라프가 좀 일찍 잡혔어요.
아, 이게 아무래도 그 개마무사님이 파이팅을 많이 안 하던 분위기다 보니까, 아, 그게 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좀 해본 정도기 때문에 바이킹을 좀 많이 하시는 분은 찾아보기 힘들죠.
많이, 네.
각 라인에서 이제 다른 라인에서 좀 챙겨주고 있어요.
음,
바이킹으로 경험치.
네.
이렇게 되면 경험치, 벨로그.
아, 벨록을 또,
길 잃은 바이킹 베이크 벨로그가 사망했습니다.
네. 디아블로 위험한데요?
그렇습니다. 아, 디아블로 하지만 살아나가는 그런 모습.
아, 살아갑니다.
사실 밸런스가 잘 짜졌다라고도 얘기할 수가 없고 지금 알 수가 없을 정도예요. 왜냐면 또 이제 강제적인 픽이 있다 보니.
네. 네. 그리고 이번 히오스 내전에 새로운 분도 많이 보이셔가지고.
음,
레이너가 되게 멋있어졌네요. 듬직해졌어요.
네. 그, 지금, 근데 지금 현재 용병은 아직 안 챙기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진짜 레가를 한 번쯤 챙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어, 노리나요? 노리나요? 레이너 위험합니다.
그렇습니다. 레이너 가는데 이동불가 맞으면서
아, 근데 이거 말표요? 아,
오히려 말퓨리온을 못 봤기 때문에 뒤쪽에서 물렸어요.
네, 좀 말표를 못 봐준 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무슨, 레가르가 이렇게 되면 오히려 지금 블루팀에게 도움이 되면서, 예.
네.
또 이렇게 기리는 바이킹이 한 번씩 죽으면 경험치를 좀 많이 주는 걸로 제가 또 알고 있기 때문에.
음, 네. 지금 현재 30초 뒤 사원이 열리는 상태인데 지금 보스는 매우 힘든 것 같거든요. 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벨로그 혼자다 보니까. 네, 모키 매수해가지고 상대 용병 훔쳐주는 모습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지금 먼저 하는데 지금 원시비틀 선수가 물렸지만은 피가 어느 정도 살아나간 상태고, 뒤쪽에서 완전 프리 딜이에요, 그냥.
아, 어, 네.
레이너.
아, 이거 레이너를 누가 모르죠 했는데. 어, 아, 오, 아.
오, 바이킹을 한 마리 더 없애줍니다. 일단은 top을 좀 렉사르가 아까부터 계속 먹어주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이게 top은 테사다가 렉사를 이기는 게 힘들기 때문에 그 렉사르하고 그다음에 그 미샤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미샤.
아, 근데 지금 봇은 오히려 top을 내주고 봇을 밀겠다.
Bottom에서, 네.
아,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그냥 먹키를 잡아준 것 같아요. 이제 어차피 top은 이겼으니까 top은 냅두고, 미드를 주고, 그 다음에 우리는 먹키를 잡았다.
네.
약간 이런 식으로.
네, 모키를 밀고 그다음에 성체를 밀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점령이 되다 말았어요, 지금.
아, 이게 그러니까 끝에 다섯 발 좀 중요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개하운 선수, 바이킹 한 마리 더 죽고 나서 지금, 렉사르가 좀 위기.
아, 들어갑니다. 나머지 다 올라오고 있어요.
지원이 좀 많이 늦습니다. 그래서 다 일단은 죽은 상태로, 줄 수밖에 없는 상황. 자, 레이저가 한 12발, 13발 정도 남아 있었는데, 쏘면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다섯 발은 파랑팀이 지금 1팀이 쏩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 모키는 용병을 잡는 모습을 보이고, 그 다음에 기리는 바이킹은 뭐 라인마다 각각 경치를 먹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경험치가 그래도 이제 많이 죽었는데, 레드팀 쪽에서 기리는 바이킹 때문에 좀 따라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 1렙 차이가 나는 상황인데, 이러면 1팀이 먼저 공격을 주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머키도 와가지고. 근데 피가 좀 많이 빠졌었는데. 자, 오히려 타우렌 물어주면서 해태 선수가 살아나가나요?
지금, 어, 어, 아, 타워에, 아,
근데 벽에 막으면서, 정우의 타우렌 족장 잡아줍니다.
어, 아, 이거 데몬, 수원이까지 위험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스커지 선수까지. 지금 레이너가 막을 수가 없어요. 지금 거의 뭐 레이너 뭐 독단적으로.
네.
네, 굉장히.
아, 이제 좀 있으면 1팀은 궁극기를 찍게 됩니다. 네, 근데 저 좀 이게 궁금한 게 아니라 좀 특이한 점이 있는데, 디아블로의 특성이 원래는 더블 턱을 많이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좀 많이 안 가는 특성을 찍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기 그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해태 선수가 지금 나갔는데 PP가 되나요?
아, 다, 그렇습니다.
잠깐. 그와 동시에 지금 우두머리를 쳐주고 있어요, 블루팀.
어, 우두머리를, 네.
네. 빠르게 와봅니다. 아직까지 비빌 여진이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지금 파란팀,
근데 여기 지금 궁극기가 있어요, 블루팀.
네.
자, 정말.
아, 정말로? 아, 이거, 하루에,
자, 타우렌 족장이 살아나가지 못하면서 먼저 죽고요.
아, 포지까지.
아, 스랄까지. 네. 뭔가 스랄이 계속 겉돌고 있다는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레이너가 오히려,
근데 지금 레이너가 좀 앞에 나왔다, 바이킹들이 셋이 같이 때리면 세긴 셉니다. 자, 맞긴 막았어요. 렉사르 좀 우직하게 좀 top을 좀 막아주는 모습. 해머 선수가 어디 가셨나요, 근데 지금? 계속 멈춰 있는데.
이거 뭐, 인터넷 연결 상태가 안 좋거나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니면은 이제 아까 전에 화장실을 가셔서 잠깐 못 오셨기 때문에 다시 화장실을 가신 걸 수도 있고요. 자, 술과 계집을 내놔 선수 지금 물리는데?
네. 어, 어, 어.
예. 바이킹들이 옆에서 깐족깐족 하고 있습니다. 렉사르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머키한테 top을 일단은 주고, 이거 머키가 용병매수로 지금 투사 캠프를 먹었거든요.
네. 네. 어, 어, 아, 아, 잠시만요. 아, 궁극기가 이렇게 빠지면 좀 많이, 그냥 레이너가 잘렸어요?
이거는 좀, 네.
이러면 혹시 몰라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좋아요. 지금 5대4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레드팀. 자, 저지불가 지금 디아블로 집중하고 있긴, 집정관 켜봤자 지금 딜이 보충이 안 되고요.
아, 아, 여기서 역전 하나요, 설마? 아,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테사들은 네.
현재 1팀이 레벨은, 아, 원래, 그 지금 보스 묵묵히 물어주고 있는 모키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top을 좀 많이 밀어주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요새는 안 깨졌기 때문에 기리는 바이킹이 좀 합류를 해주면서 케어를 해줄 것 같고요.
네, 거기에다가 지금 렉사르도 늦게 용불 먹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머키 또 죽었어요. 기리는 바이킹한테.
네.
이게 나눠져 있을 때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이제 세 명이 뭉쳐져 있으면 굉장히 이게 강력하기 때문에 또 기린 바이킹이
네.
아무래도 예상을 못했던 것 같죠?
네, 제가 알기로는 기린 바이킹 후반에 가면 3명이서 우두머리도 모을 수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아, 그 정도로 운영에 좀 힘을 좀 많이 쏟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가운데서 해태 선수가 물렸는데, 아하.
아무래도 서로, 아,
예, 해태 선수가 좀 이제 원탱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아, 원탱은 아니지만은, 네.
네.
아, 개마고사 선수의, 네, 에리까지 잡아주면서.
에리까지.
자, 렉사르가 좀 위험한데요, 이렇게 되면. 자, 기린 바이킹 막 쫓기고 있는데 렉사르가 지금 가만히 서 있고, 살짝 오락가락 하시는 것 같아요. 올라프 다운.
아, 지금 렉사가 좀 위험한데요?
그렇습니다. 기린 바이킹 이거 다 죽어요, 이렇게 이러다가. 자, 벨로우까지 죽으면서 지금 아예 기린 바이킹 전멸.
그래 지금 보선 지금 잘 밀고 있습니다, 먹기가. 먹기 선수가.
맞습니다. 자, 마가조로 일단은 정예 타우렌 족장이 왔는데,
들어갑니다.
자, 이쪽에서도 들어가지고요. 아, 먹기 잡지 못하고 있어요.
어,
자, 여기서는 이제, 아, 타우렌 족장이 없는 걸 틈타서 요새를 또 밀어주고요.
지금 현재 또 사원이 활성화된 모습을 보이는데.
그렇습니다. 아, 미샤, 아, 위험했지만 살아나옵니다. 스톰 특성 완료했고요.
지금 개화무선님이 좀 기린 바이킹 때문에 많이 힘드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너무 난이도가 높아가지고.
그렇습니다. 아, 지금 기린 바이킹, 네, 기린 바이킹이 운영하기가 되게 까다로운데 또 픽도 약간 꼬였다 보니까,
네.
자, 일단은 먹키를 끊어주면서 할 것 같아. 아, 이거 못 본 것 같죠?
어,
개마고사 선수가 지금 바이킹 막 막고 있었는데, 네, 못 본 것 같아요.
네. 이게 세 명을 한 번에 다 봐야 되다 보니까.
먹키 노려주지만, 자, 지원 요청 <laughs> 막 지고 있어요. 지원 요청. 먹키 무적.
어, <laughs> 오히려?
어? 역전? 네. 아, <laughs> 먹키가, 네, 먹키가 오히려 지금 다 따버렸어요.
아, 오히려 다 따버립니다.
하지만 기린 바이킹, 아, 죽었고.
네, 일단 탑은 테사다르가 다 먹어주고, 그 다음에 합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니,
아, 이쪽에서는 이제 아직 요새도 나가지 않았는데, 자, 원시비틀 선수가 슬슬 견제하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왔어요. 오긴 왔어요.
네. 지금
자, 이렇게, 노려주지만 빠르게 빼줬고요.
블루팀 지금 아, 네, 지금 특성 1, 특성 1 차이 나거든요, 지금.
거리가 애매하게 안 됐는데 미샤 다운.
시야 따고? 아, 이거 말퓨리온, 아,
입니다. 자, 말퓨리온의 타워렌 족장까지 쓰러지면서, 이거
이거 먹고 그냥 우드로 갈 것 같은데요, 이러면?
그렇습니다. 바이킹은 해주고 있는 게 없습니다. 자, 멀록대행진 쓰면서 탑 성체까지 노려주고 있고요.
네. 아, 지금 길바 한 명 가지고는 먹힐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네, 그리고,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우두머리를 먹고 있는 모습인데, 이거 잘못하다가 핵각까지 나올 수도 있거든요.
먹기가 너무, 네, 너무 들어왔죠? 요새 박살내면서 핵각.
아니, 개나 목사님, 많은 분은 맞긴 맞는데, 너무 영웅 자체가 나이도 너무 높아가지고.
그렇습니다. 지금 기린 바이킹 하나로 인해서 좀 많이 꼬였어요.
네.
자, 처음에 해태 선수가 진입을 하는데
아,
우두머리 전체적으로 쳐주고 있는 동시에 지금 중단 라인을 좀 밀어주고 있습니다. 블루팀. 아무래도 티어는 그렇게 높지 않아도 지금 좀 고인 분들이 블루팀에 있기 때문에 운영적으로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저지불가로 일단 살아나갑니다. 위험했는데.
네. 지금 회사가 좀 위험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하지만 무적으로 살아나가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세사다라도 네, 빠져나가고. 지금 전체적으로 요새 성체까지 좀 위협을 많이 받고 있는 레드팀이기 때문에 상황 타개가 좀 많이 힘들어 보이고.
네. 거기다가 또 사원까지 열렸습니다. 이거 보사원까지 열리면 많이 위험한 상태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미샤? 미샤 노려지는데 해태 선수가 일단 뒤쪽에서 레이너 노려주지만 후속으로 들어올 수 있는 딜이 없어요.
아, 어, 이요? 아, 아. 이거 레벨 3렙 차이다 보니까 1인공으로 많이 부족해요.
자, 황꿈을 시전했지만 지금 평타 딜러 평딜을 넣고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사원까지 먹어주는 먹기. 근데 먹기는 상황 안 먹히냐? 힘이 아니네.
그렇습니다. 핵 보고 있어요.
아,
자, 멀록 대행진 써주고요.
네. 아, 지금 블루팀 20렙 찍었습니다.
그렇습니다.
20렙으로, 아, 몰록, 먹기가 공강을 해가지고, 안 그래도 밀겠다, 이런 건 같은데.
그렇습니다.
아, 근데, 아,
정예 타우르노스가 또 쓰러집니다.
GG가 나오네요. 벌써.
그렇습니다.
자, 모든 영웅이 쓰러지면서 네, 핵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는 블루팀이 좀 무난하게 가져갔네요.
네.
핵이 생각보다 피가 많군요.
아, 네. 스타일이 좀 발악을 해보지만 결국에는 끝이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 마무리가 됩니다.
아, 19대 13.